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은 단순한 군용 트럭을 넘어 혁신적인 오프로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력을 갖춘 다목적 차량으로 완전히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오늘 카 엑스플로어에서는 강인함과 첨단이 결합된 이 차량의 외관, 실내, 그리고 성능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의 첫인상은 강력함 그 자체입니다. 전체적으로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기아 엠블럼과 함께 블랙 메쉬 그릴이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주며 군용차의 디엔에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도시형 감각을 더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full LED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주간과 야간 모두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직사각형 형태의 주간주행 등은 차량의 강인함을 강조하고 차체 양옆으로 이어지는 라이트 바 디자인이 현대적인 느낌을 더해줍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메탈 가드가 장착되어 험로 주행 시 충격을 흡수하며 견고한 프론트 구조가 트럭 특유의 강력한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측면을 보면 고강도 프레임 위에 올려진 박스형 차체가 돋보입니다. 대형 mudguard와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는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차체는 기본형보다 백 밀리미터 이상 넓어져 균형감이 뛰어나며 블랙 무광 도장과 알루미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룹니다. 사이드미러에는 히팅 및 카메라 기능이 통합되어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합니다. 후면부는 단단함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로형 엘이디 tail lamp와 reinforced rear 범퍼가 강인한 이미지를 완성하며 적재함은 전자식 테일게이트와 함께 방수 방진 기능이 강화되었습니다. 오토픽 전용 휠 디자인과 견고한 스페어 타이어 마운트, 그리고 roof rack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번 모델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는 오토픽, 오토피크 시스템입니다. 이는 자동화된 적재 및 하역 시스템으로 군수나 산업용 현장에서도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지능형 구동 배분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재 상태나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최적의 주행 모드를 선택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전통적인 트럭의 단순함을 벗어나 에스유브이 수준의 편안함과 기술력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기아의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완전히 새로워졌으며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wide screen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소재 품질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내열성 합성 가죽이 사용되었고 시트는 방수 방오 기능을 갖춘 프리미엄 패브릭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기능을 지원하며 조수석 역시 접이식 구조로 설계되어 추가 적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삼 인승 벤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폴딩 시 평평한 바닥 공간이 형성되어 캠핑이나 장비 운반 시 유용합니다.
기아는 이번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을 단순한 군용 기반 차량이 아닌 다목적 스마트 트럭으로 정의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한 connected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주행 중 실시간으로 차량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원격 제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에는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터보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최고 출력 사백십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엠을 발휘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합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 제어식 differential lock과 지능형 지형 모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진흙, 눈길, 모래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차체 하부에는 고강도 프레임과 알루미늄 하우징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경량화 모두를 실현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량의 하중과 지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합니다. 덕분에 오프로드뿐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탁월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중의 소음과 진동 억제 능력 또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엔진 마운트와 캐빈 방음 구조가 새롭게 설계되어 디젤 특유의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정숙하고 안정적입니다. 연비 효율 또한 인상적입니다. 대형 디젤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며 장거리 주행과 고하중 운반 시에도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어시스트 시스템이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필요시 전기 모터가 추가 토크를 지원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오프로드 카메라 모드가 추가되어 좁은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기아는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을 통해 기존 군용 트럭 시장뿐 아니라 민수용 오프로드 시장에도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강력한 파워, 첨단 기술, 그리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오프로드 애호가부터 산업 현장, 정부 기관까지 폭넓은 수요층을 만족시킬 모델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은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모든 지형을 정복할 수 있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거친 길 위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감, 그리고 현대적 감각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차. 바로 이것이 새로운 케이엠 사오공 오토픽이 보여주는 진정한 진화의 방향입니다. 이상 Car Xplore였습니다.